오늘 성경 말씀 고린도후서 8장 1절부터 5절입니다. 고린도후서 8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 제가 대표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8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아멘.
아멘.
오늘 먼저 자신을 드리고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 은혜가 되었던 찬양이 있는데 예전에 많이 불렀죠. 나의 모습, 나의 소유라는 그런 찬양이었습니다. 나의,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나의
나의 모습, 나의 소유, 주님 앞에 모두 드립니다. 이런 찬양이었습니다. 그래서 내 자신을 다 드리고 내 온몸을 다 드린다는 그런 고백이었는데 그게 얼마나 은혜가 됐는지 모릅니다. 이 고백은 내가 물질이 없기 때문에, 물질로 드릴 것이 없기 때문에 내가 나를 드립니다. 내 삶을 드립니다. 이런 의미는 절대 아닙니다. 오히려 물질 포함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그런 은혜의 고백인 것입니다. 제가 기억에 남는 권사님 부부 한 가정이 계신데, 제가 부사역자 있을 때 속회를 맡았던 적이 있습니다. 속회 이제 성도들 속회를 인도자로서 맡았던 적이 있는데, 1년 동안 그 속회를 잘 이제 맡고 은혜도 나누고 예배도 드리고 그렇게 했다가 이제 연말이 돼서 속회가 마칠 때쯤 되니까 그 부부 권사님 중에 이제 여자 권사님이 봉투를 하나 이렇게 내미시는 거예요. 1년 동안, 2년 동안 속회 인도하시느라고 고생이 참 많으셨다고. 그때 전도사였습니다. 전도사님, 이걸로 얼마 되지 않지만 식사라도 좀 하시라고 그렇게 주시는 거예요. 저는 이제 한사코 안 받겠다고, 받지 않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너무 강경하게 말씀해 주셔서 그분들은 또 안 받으면 화를 내세요.
아이 빨리 받으시라고 <laughs> 화를 내셔서 받았습니다. 그리고 차로 이제 바꾸서 차로 이제 집에 오려고 차로 와서 얼마나 눈물이 나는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그 권사님 네 분 두 분이 두 분 다 몸이 불편하신 분들이었어요. 남편 권사님은 어렸을 때부터 소아마비가 있으셔서 아예 거동이 힘드시고 이제 전동 휠체어를 타고 다니십니다. 또 부인 권사님도 장애가 있으셔서 몸이 굉장히 많이 불편하셨어요. 그래서 두 분이서 살아가기가 굉장히 힘드셔서 사실 쓰레기를 줍고 폐지를 줍고 헌옷을 줍고 이렇게 이제 근근히 살아가시는 분들이었습니다. 제가 속회 인도하면서 그 형편을 다 알잖아요. 아니까 제가 어떻게 그 돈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힘들게 자신들 먹을 것, 입을 것 안 입고 안 드시면서 그렇게 모은 돈인데 얼마나 그분들한테는 그게 큰 돈인데 제가 바꾸서 얼마나 죄송한지 또 얼마나 감사한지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되었는지 모릅니다. 지금도 가끔 그 생각이 납니다. 제가 뭐라고 그렇게 섬겨주셨는지 사실 부끄러울 뿐입니다. 아마 제가 잘나서 그런 게 아닐 것입니다. 그분들의 마음 속에는 예수님에 대한 은혜가 있었던 거예요. 예수님에 대한 은혜가 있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목회자를 섬겨주셨을 것입니다. 저도 목회하면서 그분들의 그 마음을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그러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의 마음으로 목회하고 사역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몸을 찢어 우리에게 영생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무엇으로도 갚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 감격과 은혜가 있는 사람이면 사람은 그런 나누는 삶, 모범이 되는 삶, 사랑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권면하면서 한 교회, 마게도냐 교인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말에 따르면 이 마게도냐 교인들은 깊은 은혜가 있었고 또 그들을 먼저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예수님의 은혜와 감동이 넘치는 이런 마게도냐 교인들과 같은 모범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들이 먼저 자신을 드렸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과연 먼저 다시 자신을 드린 이 마게도냐 교인들의 모범적인 신앙생활의 모습은 어떤지 함께 나누시면서 우리도 이들과 같이 먼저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이 마게도냐 교인들은 환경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나눔을 감당하고 사랑을 감당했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이 환경에 굉장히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많이 흔들리고 가장 많이 유혹을 받는 게 바로 이 환경입니다. 신앙생활 잘하고 싶어도요, 성실하게 하고 싶어도요, 열심히 하고 싶어도요, 바쁜 환경, 어려운 환경, 뭐가 이렇게 분주한지 그 환경 때문에 우리가 잘하고 싶어도 잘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의 삶인 것입니다. 그러나 진정한 십자가의 은혜가 있는 성도는 이 환경에 상관없이 이 성도로서의 삶에 최선을 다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사실 마게도냐 교인도 힘든 사람들이었어요. 굉장히 힘들고 자신도 가난과 결핍과 고난 때문에 남을 돌볼 수가 없는 형편의 이들이 바로 이 마게도냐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예루살렘 교회가 황제의 핍박을 받고 기근이 심하고 어렵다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자신들도 어려운 환경에서 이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연보, 헌금을 걷고 물질을 모으고 정성을 모아서 바울을 통해 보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내 코가 석자 이런 말을 자주 씁니다. 왜냐하면 내 상황이 곤란하고 어려워서 나는 전혀 다른 이들을 섬길 수 없다, 신경 쓸 수 없다 이런 말입니다. 사실 이 말은요, 어려운 상황에서 우리가 다른 이들을 외면할 수 있는 그런 근거가 되는 그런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믿는 성도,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사람들이라면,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나를 드리겠다고 고백한 사람들이라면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얼마나 어려운 시기입니까? 다들 자기 사정이 있고 남을 돌볼 여력이 다들 없어요. 다들 없는 그런 시기입니다. 이런 시기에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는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겠습니까? 물론 내가 어려우면 남을 돌보기 힘듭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는 사람은 자신을 먼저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내 환경이 먼저 보입니다. 그러나 그런 당연한 행동을 뛰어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성도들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격과 감사가 있는, 은혜가 있는 성도들은요, 비록 내가 고난 중에 있을지라도 남을 돌아볼 줄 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할 때 비록 우리의 환경과 형편이 남을 돌볼 수 없는 그런 환경과 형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그 환경과 형편을 넘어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 마게도냐 교인들처럼 남을 돌볼 줄 아는 그런 믿음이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이 마게도냐 성도들의 특징, 자신을 내어드린 이 자들의 특징이 뭐냐? 성경에 보니까 힘에 지나도록 그렇게 헌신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힘에 지나도록. 내 능력을 벗어나 무리해서 그렇게 애썼다는 것입니다. 요즘 이제 주식이 한참 주식시장이 뜨겁습니다. 그래서 저도 돈만 있으면 삼성 주식 살 걸 이런 생각 할 때가 있습니다. 삼성, 카카오톡, 테슬라. 주식에 성공하는 사람들도 물론 있지만 실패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왜 실패하는지 봤더니 자기 재산보다 자기 여유보다 더 많은 것을 오버해서 투자하면 망하게 돼 있더라고요. 사람들에게는 한계가 있고 세상적인 투자에는 자신의 한계를 잘 알아서 그걸 넘어가지 않아야 됩니다. 하지만 성도의 삶은, 성도의 은혜는 이 한계를 넘어서 힘에 지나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NBA 농구 선수 중에 NBA 다들 아시죠? 미국의 전 세계에서 가장 몸값이 비싸고 유명한 프로 농구 리그인데 그 선수 중에 마누트 볼이라는 그런 선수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키가 2m 31이에요. 2m 31이고 팔 넓이가 2m 59인가 그래서 NBA 역사상 팔 넓이가 가장 넓은 그런 선수였습니다. 최고의 농구 리그에서 그는 뛰어난 수비수로 활약했고요. 수백만 달러를 벌었습니다. 성공했죠. 아프리카 수단 출신이었는데 참 성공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의 말년에는 한 푼도 남지 않았어요. 그가 왜 한 푼도 남지 않았을까요? 투자를 잘못했기 때문에. 투자를. 이 크리스찬 출신, 크리스찬이었어요. 크리스찬, 하나님을 믿는 성도였는데 이 마누트 볼이라는 성도는 남수단 출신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이제 NBA 은퇴를 하고 보니까 이 수단이 내전을 겪는 거예요. 내전을 겪고 자신의 동족이, 이 남수단은 이제 기독교 뭐 여러 가지 종족들이 섞여 있었고 북수단은 이슬람 세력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이슬람 세력으로부터 침략을 당하고 막 동포들이 어려움을 당하는 거예요. 막 학살을 당하고 탄압을 당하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 마누트 볼이라는 이 NBA 선수가 자기 전 재산 수백만 달러죠. 수백만 달러를 자기의 민족을 위해서 사용합니다. 하나도 남김없이 다 쓴 거예요. 그래서 후에 그가 교통사고가 났는데 간신히 살았는데 자기를 치료할 병원비가 없는 거예요. 병원비가. 다 자기 동족과 나라를 위해서 사용했어요. 이게 바보 같은 일 아닙니까? 조금은 남겨둬야 되지 않습니까? 자기를 위해서 조금은 여유를 둬야지 그게 현명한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생기는 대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쓰고, 그리고 학교를 세우고, 그리고 뭐 무슨 행사만 있으면 거기 가는 거예요. 그 사람이 NBA 선수니까 뭔가 자기가 존중받기를 원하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근데 어디 뭐 재미있는 행사, 웃기는 행사, 동네 마을 잔치에도 가서 그가 닥치는 대로 돈을 벌어서 다 자기의 나라에 보내었습니다. 결국 그는 47세의 나이로, 젊은 나이로 세상을 떠나요. 그렇지만 그가 세상을 떠난 지 1년 뒤에 남수단은 독립을 이루었습니다. 이 마누트 볼이라는 성도 크리스찬의 투자는 실패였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민족과 나라를 살리는 데 애썼고, 그 안에는 자신의 평안, 자신의 행복, 혼자만의 욕심을 바라지 않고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를 전하고자 하는 열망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은혜와 감격이 있는 사람은 자신의 한계보다 더 사랑하고 더 헌신하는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오늘 마게도냐 사람들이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자신을 내어드리는 성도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 정해놓지 않습니까? 내가 이만큼만 헌신해야지, 내가 이만큼만 사명해야지, 내가 요만큼만 예배해야지. 그것은 우리 안에 진정한 그리스도에 대한 감격이 없다는 사실을 오늘 깨달으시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먼저 자신을 내어드리는 이 은혜와 감격이 있는 성도의 모습은 어떤 거냐? 자원하는 모습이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은혜가 있는 사람은요, 자의로 섬기는 거예요. 이 자원하는 마음, 열심히 하려는 마음은요, 세상적으로도 이 자원하는 마음이 있는 이들은 성공할 확률이 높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목사님이 부목사 면접을 하러 갔대요. 몇 명이 왔을 거 아니에요. 왔는데 다른 이제 목사님들은 이력서를 준비하고 그냥 깔끔한 복장을 준비하고 인터뷰 준비하고 이 정도로만 준비해 갔는데, 이 목사님은요, 자기가 맡게 될 부서를 미리 해서 그 부서를 어떻게 하고 계획을 짜고 프레젠테이션을 다 준비해가지고 그렇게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면접 때 만약 나에게 그 부서를 맡겨주시면 내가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해서 열심히 하겠다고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결과가 어떻게 됐겠습니까? 요즘 부목사 부교역자로 가기가 힘든 때인데 그 목사님이 합격했다는 그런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걸 보면서 야, 참 자원하는 마음이 중요하구나. 열심히 하려는 그런 자세가 중요하구나, 이걸 느꼈습니다. 저도 이제 교회 행사를 준비하다가 보면요, 이런 사람들이 필요해요. 이런 사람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대다수의 사람들의 말이 그래요. 죄송해요, 목사님. 안 될 것 같아요. 어려울 것 같아요. 딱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때 그런 간혹가다 이런 사람, 목사님 제가 할게요. 제게 맡겨주세요. 너무 하고 싶어요. 이런 사람이 있으면요, 이렇게 말하는 성도가 있으면 얼마나 힘이 되고 용기가 되는지 모릅니다. 오늘 우리가 주님의 사랑에 감격하는 마음, 은혜의 마음이 있다면요, 오늘 주님의 일에 자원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어려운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모금을 시작할 때 마게도냐 교인들은요, 그들의 형편도 어렵고 고난도 있고 풍족하지도 않은데 이 예루살렘 교회를 돕는 일에 최선을 다해서 기쁜 마음으로 자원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 이 예루살렘 교회를 도우려고 준비하던 이 바울에게 이 마게도냐인들은 얼마나 힘이 되고 은혜가 됐겠습니까? 이것이 은혜와 감격이 있고 먼저 자신을 내어드리는 성도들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한 이 마게도냐 교인들, 은혜와 기쁨이 있는 교인들은 먼저 자신을 드리는 사람들이 되었다고 사도 바울은 설명합니다. 그리고 이들의 모범이 바울에게 큰 힘이 되었고 여러 교회의 모범이 되었고, 바라기는 이 모범이, 이 은혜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해 우리 자신을 먼저 드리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바울도 이렇게 기뻐했는데, 바울도 야, 마게도냐 교인들 참 너무 좋다. 야, 이런 사람들만 있어도 목회할 만 나겠다 이랬는데, 하나님은 이들을 보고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오늘 우리 가운데는 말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내 자신을 드린다고는 하지만, 그렇게 고백하지만 말과 행동이 다른 그런 성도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사명으로 부르고 계신데 많은 이들은 하나님 지금 너무 어려운 때입니다. 조금만 이해해 주세요. 내가 할 수 있는 한계를 정해놓고 하나님 나는 요 정도까지만 하나님께 봉사할 수 있고 요 정도까지만 내가 헌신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기도 합니다. 사실은 주님의 일을 가장 낮은 순위로 정해놓은 모습입니다. 몇 번이고 부탁하면 마지못해 억지로 그렇게 하는 헌신이라면 오늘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저라도 야, 됐다, 그만해라. 안 시키고 만다. 아마 하나님도 그렇게 말씀하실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감격과 은혜 가운데 자신을 먼저 드리는 성도의 모습이 과연 어떠한 모습인가, 우리는 이 마게도냐 교인들의 모습을 통해서 배웁니다. 먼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은혜와 감격, 감사가 넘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마게도냐 교인들처럼 우리 자신을 드리는, 자원하여 드리고 환경과 형편을 생각하지 않고 내 힘에 다하는 데까지 하나님 사랑하셔서 하나님과 교회와 모든 이들의 기쁨과 모범이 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먼저 자신을 드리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마게도냐 교인들이 바울에게 있어서 얼마나 기쁨이 되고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성도였는지를 우리가 오늘 배웁니다. 이들 마음 가운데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가 가득했고 그들은 감사와 감격으로 먼저 자신을 드리는 성도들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환경을 생각하지 않았고 자기의 형편을 생각하지 않았고 늘 자원하고 기쁜 마음으로 주님의 일을 했는데 하나님, 우리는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주님, 우리를 돌아보게 하옵시고 우리도 먼저 우리의 자신을 내어드리는 이들 마게도냐 교인들을 닮아가는 그런 성도 되게 함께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